네, 뼈 전이 자체에 대한 얘기를 나눴는데요. 그럼 이제 암세포 자체가 어느 이제 저희가 흔히 말하는 뼈라든가 다른 장기로 전이되는 경우도 이제 있다고 우리가 이제 얘기를 나눴잖아요. 근데 뼈 전이 말고 이 암이 이 배 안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뼈 전이가 되면 환자분들이 어깨가 아파요, 무릎이 아파요, 아니면 아까 교수님이 얘기해 주신 등이나 골반이 아프다고 찾아오게 되면 얘기 나누기가 훨씬 편하거든요. 아프신 곳이. 그런데 이제 가장 어, 저희가 얘기 나눌 때 혹은 환자분들이 호소하실 때 힘들어하는 부위가 배가 아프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배가 아프거나 골반 안쪽 어딘가가 뭉근하게 아프다고 호소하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런 경우는 암전이가 어디로 일어나는 걸까요, 교수님?
어, 그래서 이제 환자분들이 어, 이제 통증을 호소를 하실 때 환자분들도 이제 뭐 아프기는 아픈데 이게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이야기하시는 경우도 있고, 대개는 이제 그런 안쪽에 이제 장기에서 오는 통증, 그러니까 아프긴 아픈데 살이 아픈 건 아니에요. 바깥이 아픈 건 아니에요. 뭐 움직일 때 아픈 건 아니에요. 이렇게 표현하시니까 이제 보통은 저희가 이제 환자분들이 그렇게 통증을 호소해서 오셨을 때에 이제 기본적으로는 어떤 암을 이제 진단을 받으셨는지 이제 그런 거를 먼저 확인을 하고 여쭤보게 되는데요. 대개 이제 안쪽에 복, 배 안에 있는 장기에서 이제 암을 진단을 받으신 경우에 복강 내에 있는 장기에서 오는 통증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어, 왜 이제 아까 뼈전이 말씀을 하셨을 때 그런 골격계에서 오는 그런 통증을 저희가 이제 보통 체성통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몸신경에서 오는 통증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안에 있는 장기에서 오는 통증은 저희가 이제 내장통이라는 말로 구분을 하는데요. 사실 이제 우리 몸의 안쪽에 있는 장기를 또 담당하는 신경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장기들이 암세포로 이제 침범을 받았을 경우에 그런 부분들에서 오는 통증을 또 좌우하는 신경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통 이제 그런 통증을 조절하는 내장통에 의해서 아, 장기에서부터 오는 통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통증도 암성 통증의 일환으로 볼 수가 있고, 다만 이제 그런 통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뭐 뼈, 뼈 전이라던가 그런 골격근에 의한 통증과는 좀 접근하는 방법이 좀 달라져야 될 수도 있고, 아무래도 좀 치료하기도 어려울 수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내장통이라는 용어를 써주셨는데요. 뼈전이라는 거는 의학 용어로 저희가 체성통, 몸 바깥에서 느껴지는 통증이라고 말하고요. 내장통은 복부 기관이나 골반 기관 어딘가에 암세포가 있어서 아프신 거를 내장통이라고 말하고, 환자분들은 주로 복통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그런 암종은 난소암, 골반 쪽에 부인암 계열이라든가 자궁암 계열 있죠. 그리고 대장암 혹은 위암이 해당됩니다. 그런데 그 췌장암 통증이 등 통증을 유발한다고도 교수님 많이들 보도되고 뭐 침묵의 암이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면은 췌장암으로 인해서 등이 아픈 거는 그러면 그건 체성통이 될 수가 있는데 췌장은 배 안에 있단 말이죠. 배도 아프시거든요. 그건 어떻게 설명될까요?
네, 그래서 사실 그 얘기에 앞서서 좀 재밌는 얘기는 어, 저희가 이제 암성 통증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이제 어떤 환자분이 암 환자가 아닌데 오셔서 자기가 이제 본인 등이 아픈데 방금 말씀하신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다. 어디 가서 췌장암이 아닌가 검사를 해봐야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을 정도로 이제 그런 이야기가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 안쪽에 있는 장기에서 오는 통증이 어, 바깥에 있는 체성통처럼 나타나는 것을 이제 연관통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게 왜냐하면 우리 몸의 신경들이 사실은 이게 어떤 신경은 어디로만, 어떤 신경은 어디로만 이렇게 구분이 딱 되어 있는 건 아니고, 이게 결국은 이런 신경들이 신호를 결국 전달받아서 우리가 인지하게 되는 거는 머리인데, 그쪽으로 가면서 얘네들이 결국은 다 어떤 부분에서는 이어져 있고 어, 하나로 이제 그 경로가 교차로 같은 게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내장에서 오는 신호가 가다가 몸쪽에서 오는 신호와 만나서 이제 가는 부분이 있어서 분명히 아픈 신호는 다른 데서 왔는데 그 교차로를 지나면서 어, 머리에서 인지를 하기를 이게 여기서 온 건지 여기서 온 건지 이제 어떻게 보면 헷갈리게 될 수도 있고요. 그런 통증이 나타나는 게 연관통이 되어서 췌장에서 오는 통증이 이제 등에서 오는 통증처럼 나타날 수 있고요. 보통 이제 그런 것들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암성 통증하고 좀 다르기는 하지만 뭐 심장에서 오는 통증이 어깨 뒤쪽에서 느껴진다던가 이런 식으로 나타날 수 있어서, 반대로 이야기를 하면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통증이 나타났을 때 이거를 반대로 아, 이게 어느 부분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닌가를 유추할 수 있는 어떤 실마리가 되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췌장은 특히나 이제 등과 굉장히 가깝게 붙어있는 복부장기이기도 하고요. 교수님 말씀처럼 저희 외래에도 어, 이 등이 아프다고 하면 이거 췌장암 의심해봐야 된다고 하던데 그런 기사를 봤는데 불안해하시면서 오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음. 말씀 그대로 이게 췌장암이 있을 때 등 뒤쪽에 붙어있는 복부장기이기 때문에 연관통으로 등이 아픈 걸로 나타나는 거고, 실제로 병이 진행하다 보면은 복통으로 생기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암성통증에서 첫 번째로 암 자체 때문에 장기로 전이가 됐을 때 통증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봤는데요. 그 안에서도 체성통, 내장통, 연관통, 이 통증들이 또 한 암종에서 다 나타날 수도 있다. 그러니까 통증의 원인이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전문의를 만나서 우선 원인을 가장 먼저 알아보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까 교수님이 말씀해 주신 두 번째 원인으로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 원인은 그 항암 치료라든가 수술, 그다음에 방사선 치료 이후에 신경통증이 생기는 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나눠볼 건데요. 항암 치료 받고 나서 손발이 저리다고 하는 환자 굉장히 많거든요. 저희 외래에서 최근에 더 많아진 것 같아요. 그 항암 후의 신경병증 통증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그래서 항암 치료하고 나서 손발이 저리고 뭐 손발이 화끈거리고 따갑고 이런 이런 증상을 호소하시는 경우들이 있고, 사실은 이제 뭐 보고에 따라서는 어 굉장히 높은 비율로 보고되기도 하고요. 최근에 이제 이런 항암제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개발이 되면서 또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항암제가 굉장히 좋아지니까 어 이제 이런 통, 항암 치료와 관련된 통증들이 좀 많이 줄어들기도 했는데, 또 다양한 종류의 통증 항암제가 나타나면서 또 이런 통증들이 더 증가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연구에 따라서는 항암 치료를 시작하고 나서 한 일 개월 이내에 이런 통증이 굉장히 더 많이 발생을 하고 뭐 삼 개월, 육 개월까지 가면서 계속 지속되는 그런 경향을 보이는 걸로 되어 있어서요. 저희가 보통 이런 거를 이제 항암 치료하고 나타나는 항암 치료 연관돼서 나타나는 신경병성 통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그 신경병성 통증이라는 용어가 이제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오셔서 표현을 하실 때 뭐 화끈거리고 뭐 대개는 이제 쓰리고 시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시고 이제 감각이 좀 무뎌요. 처음에 시작은 이제 그렇게 얘기해요. 남의 살 같은 느낌, 약간 좀 무딘 느낌 이렇게 표현을 하시다가 이제 그게 점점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제 아픈 걸로 변하고 어, 화끈거리고 따갑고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데요. 대개는 이게 그 항암 치료를 하시면서 그 항암제가 어 이제 일반적으로 많이 알고 계시듯이 암세포를 공격을 하는 거를 이제 벗어나서 정상적인 우리의 이제 신경 조직들에도 이제 약 독성을 나타내면서 이제 그런 영향을 미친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대개 이제 많이 영향을 받는 게 우리 몸에 있는 말초 신경들이 영향을 받는 걸로 되어 있어서 주로 손, 발, 특히 이제 그 중에서도 발 쪽이 많이 더 영향을 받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개 우리가 이제 장갑 끼는 부분, 양말 신는 부분에 많이 나타난다고 그래서 그 그림 같은 거를 보시면 손하고 발이 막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 좀 저희들이 이제 환자분들을 보면서도 뭐 어렵다면 어려운 부분일 수도 있는 게 환자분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표현을 하셔서 처음에는 환자분들이 이 얘기하시는 거를 통증이라고 인지를 못하는 경우도 있어서 잘 들어봐야 이게 아 이게 불편하다는 말이구나 느껴지는 경우가 있어서 이게 그냥 평소에 그냥 손발이 좀 차요 그러면 아 그냥 좀 평소에 손발이 좀 차신가 보다 이렇게 느-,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알고 보니까 항암 치료 후에 있었던 부작용이었구나 이렇게 보는 경우도 있어서 좀 이제 환자분들과 좀 그런 거를 얘기를 좀 더 잘 나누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항암제는 암 치료를 위해서 저희가 이제 치료를 시작하게 되는데 본의 아니게 말초신경에 영향을 줘서 주로 손과 발이 많이 저리다, 혹은 차갑다, 남의 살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어, 제가 보기에는 저리고 차갑고 남의 살 같이 그런 환자들도 있고 타는 것 같고 따끔따끔거리는 그런 전기 자극을 호소하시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가지 방향으로 증상은 나타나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항암제 치료하면 모두 나타납니까?
어, 그렇지는 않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대개 이제 그 항암 치료에 나타나는 신경병성 통증에 영향을 미치는 게 어떤 항암제이냐, 얼마의 용량을 얼마나 썼느냐에 이제 따라서 저, 그 달라지는 걸로 되어 있어서요. 사실 이제 그런 항암제의 어떤 특징이나 이런 거가 이미 알려져 있는 것들이 있어서 어, 어떤 경우에는 이 항암 치료를 시작을 하면서 미리 좀 예방적으로 뭐 신경을 좀 보호하는 약제를 쓴다던가 신경통을 예, 어, 치료하는 약제를 같이 쓰시는 경우도 있어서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종양내과 선생님 내지는 이제 같이 이제 저희 같은 통증을 보는 서-, 선생님들과 협진을 하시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같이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항암을 치료한 모든 암 환자에게 신경병증성 통증이 발생하는 건 아니고요. 주로 고형암, 이제 고형암이라는 거는 간이라든가 유방이라든가 폐라든가 전립선 등등 저희가 이렇게 기관이라고 말하는 부분에 쓰는 항암제가 있거든요. 그런 항암제에서 어, 신경병증성 통증이 많이 유발된다고 알려져 있고, 또 두 번째로는 다발성 골수종, 이것도 뼈에 생기는 이제 암종 중에 하나인데요. 다발성 골수종에서 쓰는 항암제가 또 이제 항암 유발 신경병증을 많이 유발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손발에 어, 굉장히 넓게 나타나기 때문에요. 게다가 이제 항암제를 어, 항암 치료를 하고 나면은 대부분은 한 팔십 퍼센트 환자가 일 개월 시점에는 발생을 한다고 되어 있고요. 삼 개월 시점에는 그거보다 한 절반가량이 줄고 육 개월, 일 년 이렇게 갈수록 줄어듭니다. 그러나 문제는 일 년이 지나도 남아있는 한 십여 프로 환자들이 만성 통증으로 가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아까 교수님 말씀 중에 뭐 예방하는 약제를 쓸 수도 있고, 그다음에 치료하는 그런 증상이 나타났을 때 치료하는 약제도 쓸 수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런 약제에 대한 효과는 어떤 것 같습니까?
어, 사실 이제 신경병성 통증에 사용하는 약제가 이제 이 항암 치료 나타난 신경병성 통증의 약제가 특별하지는 않고요. 일반적으로 이제 신경병성 통증에 사용하는 약제들이 추천이 되는데요. 사실 이 약제들이 뭐 일 차적 추천 약제, 이 차적 추천 약제들이 있기는 하지만 사실 효과가 뭐 아주 드라마틱하게 너무 막 쓰면 무조건 낫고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쓰지 않는 거에 비해서는 훨씬 좋다라는 건데, 방금 말씀 주신 것처럼 이게 이제 이미 뭐 일 년 이상 장기간 유지가 되어서 만성화되신 분들에게 있어서 이거를 환자분들한테 항암 치료하기 전으로 돌려주세요라고 요청을 주시면 사실 어렵습니다가 답이어서 어 그냥 좀 최대한 불편하지 않게 조절해 드리는 선으로 노력해 볼게요. <laughs> 이게 답인 것 같아서 어 아주 만족스럽진 않지만 그래도 노력은 해볼 수 있는 정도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답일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항암 유발 신경병증의 치료율은 사실 솔직히 굉장히 지금 낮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도 안 된다고 말하는 그런 연구 결과도 많아서요. 사실 이 항암 유발 신경병증의 치료를 위한 약제라든가 치료법이 개발이 굉장히 시급하다고 현장에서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수님, 방사선 치료는 또 다르잖아요. 항암제는 저희가 주사로 맞거나 이제 입으로 복용을 하셔서 전신작용을 나타내잖아요. 그래서 신경병증이 오는 것도 이해가 가는데, 방사선 치료는 주로 뼈전이가 있는 환자들한테 뼈에 직접적으로 이렇게 조사를 한다고 하죠. 저희가 방사선 빔을 쏜다고 말을 하는데요. 근데 방사선 치료하고도 아픈 환자들이 있다고 종종 찾아오세요. 그 이유는 뭘까요?
어, 이제 방사선 치료를 하게 되면 저희가 이제 그 암이 치료를 하는 부위에 말씀 주신 것처럼 이제 방사선을 쪼여서 암세포를 이제 치료를 하는, 죽이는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방사선 치료를 하시는 방사선종양학과 선생님들이 잘 그 조직에만 가도록 치료를 하게 되, 되지만 어쩔 수 없이 그 지나가는 경로에 있는 부분에는 이제 방사선에 노출이 되게 되기 때문에 그런 조직에 있어서 방사선 노출되는 부위에 이제 부종이 생길 수도 있고요. 부종이 생기거나 아니면 그 조직이 좀 딱딱해지거나 이런 게 생길 수가 있고, 그러면은 그 지나가는 경로에 있는 부분에 부종이나 딱딱해지는 데서 오는 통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 치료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느 이제 말초신경 같은 것들이 분포되어 있는 부분이 있으면 마찬가지로 또 신경에 좀 손상이 있는 부분이 생길 수가 있고요. 또 대개 이제 방사선 치료를 이제 두경부에 있는 암에 치료를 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어 이제 얼굴이나 뭐 목이나 이런 쪽에 있는 점막 같은 곳에 이제 취약한 부분이 손상이 되게 되면은 이제 점막 같은 데 따끔거리고 이제 여기가 다 헐게 되니까, 입안이 헐게 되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통증들이 같이 동반이 될 수 있어서 이런 것들이 또 이제 방사선 치료 후에 올 수 있는 암성 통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방사선 치료 이후에 통증이 교수님이 말씀해 주신 원인대로 나타나는 건 맞는데요. 항암신경병증은 한번 발생해서 사라지지 않으면 굉장히 만성화되는 걸로 알려져 있고, 방사선 치료 이후의 통증은 대개는 사 주 정도, 이제 한 달 정도는 기다려보자고 많이 설명을 저희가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사 주 정도 지나면 치료 과정 중에서 일어났던 그런 점막의 자극 증상이라든가 섬유화 증상이라든가 부종들이 좀 가라앉으면서 통증이 사라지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방사선 치료 후에 나타나는 통증과 항암제 치료 후에 나타나는 통증의 양상은 약간 다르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암성 통증의 원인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